다른 차원이야. 엽떡에 허니콤보 시켰으면 이렇게는 먹어봐야지. 안녕하세요, 홍사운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엽떡에 허니콤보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오늘 다른 걸 먹으려고 했는데 구독자님이 사연을 보내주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엽떡이랑 허니콤보인데 엄마 아빠가 잘 안 시켜줘요.
이렇게 보내서 그러면 또 오랜만에 엽떡에 허니콤보 먹어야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엽기 떡볶이 그리고 허니콤보인데 플레이팅 되게 예쁘게 돼 있지 않아요? 윙이랑 봉 이렇게 딱. 그리고 요거는 교촌 치즈볼, 엽떡에 어묵튀김, 바삭치즈만두. 자, 그러면 바로 먹어보죠. 허니콤보 먼저. 지난번에 먹었던 교촌 순살이랑은 차원이 다른데? 미워할 수가 없네. 아.
진짜 맛있네. 뭐야? 아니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미쳤는데요? 아니 그동안 엽기 윙봉도 많이 맛있어졌다, 굳이 허니콤보를 따로 안 시켜 먹어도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다른 차원이야. 이렇게 국물을 먹으면 맛있어. 와, 맵다. 아.
치킨 뼈는 이렇게 먹어야지. 젠슨황님 드시는 거 봤죠? <laughs> 이렇게 교육 자료로 쓰세요 이거. 계란 잘 어울려. 아, 그러니까 계속 다리만 먹은 건가? 아, 얘가 다리 윗부분. 왜 이렇게 맛있지 오늘? 와. 아참, 얼마 전에 류나랑 솜사탕맛 파프리카 촬영했잖아요. <laughs> 거기 아니 류나가 벌써 저렇게 컸냐면서 엄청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아마 류나가 처음에 이제 나오기 시작했던 게 완전 갓난애기 때 먹으면 안 되는 초코떡 먹고선 입 막 묻혔던 그걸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벌써 내년이면 초등학생이 됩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계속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서 아니 그러면 여운이는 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라고 또 궁금해 하시는데 여운이는 초등학교 고학년이 됩니다. <laughs> 세월이 정말 빠른데 항상 함께 해주셔서 제가 진짜 너무 감동받았잖아요. 앞으로도 그런 거 자꾸 자꾸 표현해주세요. 짠!
잘 먹었습니다. 아, 엽떡의 허니콤보 오랜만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맛있게 보셨나요? 아, 그리고 머리 스타일 바꿨는데 어떤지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악플 차단한다. <laughs>